배 아파 죽겠고.
배는 왜 아파?
승질나서 그렇다. 밤새 잠도 한 잔도 못 자고.
왜?
나 때문에 승질나서.
응.
아유, 씨발 속상해 살기 싫어. 아, 탁 죽어 죽겠다.
왜 죽어?
아들 속상이니까. 술 처먹지 말라. 그만큼 조금씩 먹어야죠. 맥주 때 술을 왜 그래 먹어? 어?
이가심이지.
이까지만 하나 한, 한, 한 깡통에 그렇게 취해. 그리고 한 그릇 술을 먹지 말랬잖아. 짬뽕 하지 말라고. 그뭐 좋은 거야? 네가 아프면 엄마가 걱정이고, 응? 너를 또 엄마하고 살면 엄마가 아프면 어, 어, 네가 걱정이랬잖아. 보일러실에 물이 자꾸 나와서 그것도 걱정. 오늘 전화해볼까. 달아 들여놨다 달아를 하면 하나. 또 신물 달아를 하나 나오면
물이 샌다고? 우리 그 감싼데? 천으로 감싼데?
앞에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더니 그걸 많이 나오길래 보니까 달아 들여놨다 달아를 하나. 어제 그날 또 하나 한 달 해가지고 다 퐁당 닦고 다 닦았는데. 나 진영을 또 술 먹는 꼴보기 싫어.
너 뭐 맨날 먹어?
맨날 아니 그렇지. 내가 먹을 만큼 딱 잠잘 만큼 먹으면 되지.
응, 그러니까. 딱 그만큼 먹는데 왜?
아, 아이고 그래 딱 갖다 이건 걸 빌가지고. 응. 바깥에 뛰나가려면 문을 열었다가 뭐 화장실에 갔다 열었다가 뭐 어찌 할수 없지 크 당기지라고 돌댕기면서 뭐 지지바가 알라도 할 말이 있다.
무슨 할 말이 있는데?
지지바 알라도 할 말 있다. 난 한 번 난 걸 뭐 그냥
처음 났는데 그런다고?
한 번 났는데 뭐 자기는 몇 번 계시놓고 다리가 아파서 했던 거 생각하면 내일이면 먹으면 안 되겠다 하고 그 마음을 먹고서는 응? 그냥 자야지. 또 어디서 계속 구멍구멍 맨날 먹고 말 안 했더니
일주일에 세 번밖에 안 먹거든요.
아, 돼버리면 뭐, 뭐 날짜 받아놨어? 뭐 술 먹는 날짜 받아놓고 먹어? 어느 놈이, 어, 아. 그 짬미는 것도 이 앞에까지 아주 챙챙 가면 그 짬미를 안 돼. 그 하얀 거만 짬미는. 그 뭐다가 뭐 다 따라서 그 물이 나오나 왜 나오는지.
전화해봐야지 뭐, 그 아저씨한테. 눈 많이 왔나?
아파트가 살아야지. 아유, 그래 걱정 없고.
아파트?
집 팔아가지고 아파트를 살아야지.
<laughs> 혼자 간다고? <laughs> 아파트 값이 얼만데?
집 팔면 되지.
여기 아파트가 어딨어?
저쪽 나가면 집 없어. 어떤 그 제천 있고. 아, 뜻이다. 아, 뭐, 배가 안 아플라나. 아. 조그마한 거 내 혼자 사는 것도 집 없어.
어?
조그마한 아파트 내 혼자 사는 거.
응. 그럼 여기, 여긴 내가 살게, 그럼.
아, 이거 팔아야 차 살면 모아서.
<laughs>
네가 돈 해놔 그러니까. 팔려면. 아유, 귀찮아. 아유. 아유, 밤새 노래 먹으려고 뭐 그렇게 잡아서 안 돼.